안녕하세요. 어, 우리가 어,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여러분들 이제 병원을 안 가는 게 가장 좋고, 병원을 가게 되면 여러 검사들을 하게 되죠. 근데 이제 음, 검사들 몇 개를 묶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해요. 병원을 뭐 이렇게 뜻하지 않게 가게 돼서, 예를 들면은 뭐 갑자기 뭐 교통사고 뭐 이런 것이 났다, 안 나야 되지만 났다, 그러면 병원 가서 막 씨티 찍고 막 그러죠. 그리고 막 몸이 뭐 굉장히 막 갑자기 안 좋아졌다 그러면 뭐 엠알아이 이런 것도 뭐 어디 찍고 그런단 말이죠. 물론 저는 지금 오늘 세, 설명하려고 하는 게 씨티, 펫, 어, 아까 엠알아이, 또 fMRI, PET 이거 말하는 거예요. 요 되게 요 것들을 저는 다 매우 여러 번 <laughs> 찍어봤는데, 어, 이제 이것에 대해서 음, 하여튼 사람은 생로병사를 정말 음, 겪게 되고, 가장 좋은 거는 안 아프고 장수하고 어, 이 세상 어, 왔다 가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그래도 이제 본인이건 본인 주위에서건 어, 아프고 이렇게 할 때 과연 어떤 검사를 지금 뭐, 뭐 어떻게 하고 있나, 그런 차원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씨티하고 펫은 제가 묶을게요. 왜? 이건 둘 다 방사선으로 하는 거거든. 그리고 엠알아이랑 에프엠알아이는 또 묶을게요. 이건 또 자기장으로 하는 거거든. 뭐 어려운 얘기는 안 할 거고요. 원리만 좀 얘기를 할게요. 이 원리를 얘기를 하면은 대체 내가 지금 어, 어떤 검사를 받고 있고, 이걸로 뭐가 어, 드러날 수 있는 거고, 뭐를 찾아낼 수 있는 거고, 이런 거 보이거든요. 일단은 어, 씨티 같은 경우에는 그 엑스레이를 찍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엑스레이가 투과하는 양이 사람의 장기마다 달라요. 그것을 이용해서 그걸 조합을 하면 하나의 그, 음, 그걸 조합을 해서 어, 이, 어, 일종의 뭐라 그래야 될까, 음, 정보를 얻는 거죠. 그, 그 각각 장기에 대한, 찍은 부위에 대한. 그리고 그것은 한 찍는데 되게 짧아요. 한 십오 초 뭐 이렇게 금방 찍거든요. 찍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응급 상황에 아까 말씀드린 뭐 갑자기 사고가 났다, 그럼 응급 환자들 이거 많이 하고, 그리고 또 혈액도 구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뇌출혈 같은 것도 금방 확인이 돼요. 다만 뇌의 모습이 보이긴 보이지만 뇌 작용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뇌 작용을 볼 수 있는 거는 그 이후로 넘어가요. 예를 들면은 이제 펫 같은 게 PET 뭐 이것도 사실 종류가 몇 개 있거든요. 종류별로 다 찍어봤는데 <laughs> 원리는 간단해요. 어, 이거는 방사성 포도당, 이 방사성 포도당이 양정, 양전자를 이렇게 내뿜거든요. 방사를 하거든요. 그러면 그때 뭘 알 수가 있냐면은, 전에 설명드린 적이 있던 신경세포 뉴런 머릿속에 혹은 이 신경세포들의 뉴런에 포도당, 포도당 활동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왜? 뇌는 포도당하고 산소를 쓰거든요. 포도당하고 산소를 이 조그만 뇌가 한 이십 퍼센트, 우리 몸의 에너지 이십 퍼센트를 쓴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뇌종양이나 신경계, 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경계 쪽 문제가 좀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걸 색깔로 확인하는 거예요. 색깔로. 그 포도당 색깔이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제 희귀암 같은 거, 이런 것도, 어, 잘 잡아내요. 그 다음에 지금까지는 이제 방사성, 방사선으로 하는 거고, 엠알아이나 에프엠, fMRI 같은 경우는 이런 거예요. 어, 자기장을 아주 꽉 걸어주는데, 이것은 수소 원자핵에 작용하는 거예요. 수소 원자핵. 이, 그 수소 원자핵의 공명, 이렇게 떨, 어, 울리는 거 있죠? 그게 각 조직마다의 어떤 신호, 그 울리는 신호, 공명의 신호, 이걸 디지털 정보로 만들어서 해상도 높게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삼 차원으로.
다만 이제 심박기, 에, 에, 그, 그 심, 저 심장에 뭘 심었거나 아니면 보철, 뭐 치아 이런 경우에는 이걸 못해요. 자기장이니까 자석에 꽉 끌릴 거 아니에요. 그리고 fMRI 같은 경우에는 같은 원리긴 한데, 아까 제가 뭐랑 뭐, 뇌활동 뭐랑 뭐로 확인한다고 그랬죠? 포도당하고 산소라고 그랬죠. 이번에는 뇌혈류에 있는 산소를 확인하는 거예요. 에프엠알아이는 같은 원리이긴 한데. 그래서 음 이제 건강하게 잘 늘 운동하시고 잘 어, 식생활 잘 하시고 이렇게 해서 몸이 안 아프셔야 되고, 음 우연 이제 불운으로 이렇게 좀 그렇게 잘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처럼 이렇게 어, 상대적으로 젊은 나이에 몸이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본인이 됐건 본인 가족이 됐건 어떤 검사를 할 때 크게 이 네 가지 검사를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이 네 가지 검사 내에도 약간씩의 그 뭐랄까 very 저 변형들이 있고 한데, 기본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제 좀 쉽게 요약을 할게요. 지금은 좀 어렵게 <laughs> 어렵다기보다는 간단한 거긴 한데 용어들이 우리가 익숙하게 막 하는 용어가 아니니까. 씨티하고 펫은 기본적으로 어 방사선 방사선 가지고 하는 거예요. 방사선 가지고. 다만 씨티는 그냥 방사선 자체로 하는 거고, PET 같은 경우에는 방사성 포도당 이걸 가지고 포도당이 어느 정도로 그 활성화되느냐 그걸 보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뇌 활동까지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 엠알아이나 에프엠알아이는 자기장 가지고 하는 건데, 이거는 어, 수소 원자핵의 공명이 어, 각각 다른데 그걸 디지털화 시켜서 아, 삼 차원 해상도 높은 그림으로 어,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뇌 활동을 볼 수가 있고, 특히 에프엠알아이는 뇌혈류의 그 산소 이걸 볼 수가 있다. 그래서 다양한 질환, 좀 어려운 질환, 뭐 신경질환, 또 뇌질환 이런 데에는 지금 요 네 가지 말한 것 중에서 후자 세 가지 이게 어, 확인할 수 있는 음, 방법이다. 음. 그리고 이제 아주 희귀한 병은 그걸로도 참 확인하기가 되게 힘든 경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페시티의 일부, 어, 아, 일종인 어떤 것으로 이제 되게 어렵게 확인을 했거든요. 어쨌든 이러한 종류의 것들이 있습니다. 원리는 방금 말씀드린 그러그러한 것들이고요. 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